이 프로그램은 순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샬롬, 박정복 목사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샬롬은 히브리 사람들이 만나면 인사하는 평화라는 뜻이기도 하고 안녕하십니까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오늘은 사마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우선 이 사마리아라는 땅이 어떤 땅인가를 먼저 여러분들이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비교적 다른 지파보다가 넓은 땅을 분배받은 지역이 바로 이 사마리아 땅이죠. 이 땅이 북이스라엘의 중심 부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 그럴 때 북왕국은 수도를 세 번 옮겼습니다. 세겜이라는 자리에도 수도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이 사마리아 지역에도 바로 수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빨간 점이 있는 바로 사마리아 성이 있었던 바로 이 지역이 사마리아의 수도가 있었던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아합과 이세벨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시는 것입니다. 아합이 오므리라고 하는 아버지로부터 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지역을 오므리가 기초를 쌓았습니다. 그 아들이 이제 아합이죠. 그래서 아합 시대에 와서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번창을 이루게 되는데, 아합이 쓴 정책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적대 국가들과 또 주변 국가들과 결혼 정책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과 사돈관계를 맺게 되면은 서로가 침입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페니키아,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지금의 레바논을 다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두로, 시돈 이런 도시국가들이 있었던 그 지역이 바로 십사 세기에 문명의 꽃을 피웠던 페니키아라고 하는 그런 이제 나라이죠. 그 페니키아의 공주인 이세벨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문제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페니키아는 어떤 나라인가 하면은 그 나라는 바로 농경신을 섬기는, 그래서 바알신, 또 아세라 목상 이런 신들을 섬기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국가와 국가가 결혼을 하면서 이세벨이라고 하는 왕비가 그냥 혼자 온 것이 아니라 바알신을 섬기는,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그런 예언자들과 함께 대거 이제 사마리아 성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이제 야훼를 섬기던 사람들의 힘이 미약해지게 되는 거죠. 이세벨은 계속해서 바알에게 이제 자기가 섬기는 신을 아합에게 계속해서 이제 요구를 하게 되겠죠. 아합이라는 왕 자체가 그렇게 악한 왕이거나 또 야훼를 멀리하는 그런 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아합의 마음이 자꾸 이세벨에게 빼앗기면서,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북이스라엘이 바로 바알을 섬기는 그런 이제 우상 국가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알이라는 신이 뭐냐? 결국은 농경신인데, 성경시대의 농경신이라는 말은 농경생활은 이 땅에 정착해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 땅에 정착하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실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유목 생활을 하는 걸 원하신 것이죠. 옮겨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이 세상을 나그네처럼 살다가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우리의 삶을 영원토록 사는 것이 바로 그것이 성경적인 사고이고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농경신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한 곳에 정착해서 그곳에서 모든 것들을 꽃을 피우고 자기의 어떤 욕심에 입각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농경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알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물질의 신이다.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황금 만능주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건 곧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우리에게 물질이 최고의 가치로 자리를 잡았다는 얘기죠. 심지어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교회 안에도 물질이 어쩌면은 하나님보다가 더 높은 가치에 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지 못하죠. 하나님은 하나님보다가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자리에 절대로 계실 수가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북왕국의 장점은 경제적으로도 부흥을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안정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와 평화를 가지기 위해서 좋은 외교 정책도 썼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뭐냐? 하나님이 원치 않는 타협을 하게 되었고 우상 숭배에 깊이 빠지게 되었고 우상이 물질의 신이다가 보니까 인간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탐욕이 거대한 물결을 이루게 되었고, 그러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이런 이제 분열된 사회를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북쪽은 하나님의 버림을 유다보다 먼저 받아서 백 년 먼저 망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자, 북쪽 이스라엘의 이제 도시들을 하나하나씩, 성경시대의 도시들을 하나씩 이제 살펴볼 건데, 먼저 유다와 가장 국경지대에 있었던 베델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베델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이트 엘이라는 두 가지의 말이 하나로 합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바이트는 집이라는, 하우스, 집이라는 말이고, 엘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그럴 때 바로 바이트 엘, 그걸 이제 소리 나는 대로 우리말로 베델, 그렇게 이제 불렀는데, 항공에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중간에 미스바라고 하는 곳이 있고 좌측에 엘베렛 하는 이곳이 바로 베델이 있었던 지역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어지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고대 이것을 이제 텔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바로 이렇게 흔적이 남아있는 부분이죠. 이 베델에서 있었던 일들을 우리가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이 베델에서 아브라함이 단을 쌓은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창세기를 유심히 보시면서 아브라함의 어떤 흔적을 보면은 항상 아브라함을 따라다니는 단어가 뭐였는가 하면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 그리고 그 제단을 또 어디 가서 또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다시 말하면 예배했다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에게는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이 베델에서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야곱이죠.
야곱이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나서 그리고 이제 도망을 치면서 돌베개를 베고 잤던 자리가 바로 이 베델이었죠. 원래 야곱이 그때 갔던 곳은 베델로 불리워진 것이 아니라 그곳은 다른 말로 불리워졌었죠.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이 여기 계셨구나. 그래서 바이트엘, 여기가 바로 하나님이 계셨던 집이구나 고백한 그런 이제 이름이 바로 야곱이 고백한 베델이라는 것이죠. 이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이 베델에 또 중요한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통치를 할 때 여로보암이 베델에다가 금송아지상을 세우고 그 다음에 저 북쪽 끝인 단이라, 텔단이라는 곳에다가 금송아지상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성경에 보시면은 하나님 앞에 여로보암이 죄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뭐가 죄가 되었느냐? 세 가지 정도가 죄가 되었는데, 먼저 금송아지상을 양쪽에 세워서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 때가 되면은 남쪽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로보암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된 것인가 하면은, 자꾸 백성들이 야훼를 섬긴다고 남쪽 유다로 가다가 보면은 그들의 마음이 북쪽을 떠나서 유다로 빼앗길 것을 두려워해서 이제 금송아지상을 세워놓고, 자, 너희들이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베델에 가까운 사람들은 베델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단에 가까운 사람들은 단에 가서 제사를 드리라. 내가 이렇게 편리하게 해주었다. 그러면서 인간적인 어떤 계산에 의해서 금송아지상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레위족 속만 되어야만 되는데 북쪽에는 레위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없는 가운데서 레위족이 아닌 사람을 제사장을 세워버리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리고 절기를 보니까 또 남쪽의 유다 절기와 비슷한 절기를 자기가 만들어서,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남쪽으로 가는 것을 막는 작업을 한 것인데, 그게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good idea라고 생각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는 죄악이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로라는 지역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실로라는 지역은 베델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지금 빨간 지점이 있는 곳인데, 이 부분을 사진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대에는 이렇게 계곡이 도로로 사용이 되어지는 어, 것인데, 이 동쪽인 여리고에서 올라오는 도로와 그 다음에 이 서쪽에서 오는 도로가 만나는 지점, 이거를 이제 지리적인 용어로는 실로 시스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천연적인 지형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실로라는 지역은 적들이 함부로 침공해 올 수 없는 천연적인 지형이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최초로 이 실로라는 곳에다가 바로 회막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을 여러분이 가보시면은 이곳에서 바로 땅 분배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데 실로에서 땅을 분배했다는 것이 바로 뭘 의미하느냐? 실로가 지금 회막이 있어요. 회막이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곳이에요. 그러면은 땅 분배를 여호수아나 몇몇 지도자들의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땅 분배를 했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그리고 나서 분배를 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있던 그런 실로가 세월이 흘러가면서 실로가 점점 타락되게 되어집니다. 심지어는 실로에 있는 회막이 있는 곳에서 창녀가 나타나게 되고 또 무도회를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에 나타나면서 바로 이 회막에서 하나님이 떠나버리시죠. 결국 하나님이 떠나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더 이상 실로에 머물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떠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잘 나가고 인간적으로 큰 소리 칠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면은 그곳은 바로 비극적인 일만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한 구절을 여러분이 보시면 시편 칠십팔 편 오십팔 절 이하를 보시면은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중간에 생략했습니다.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랬어요. 뭐 때문에? 역시 실로도 우상 때문에. 자, 보세요. 베델도 우상 때문에 망하게 되었죠. 실로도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을 꽃피우던 회막이 있는 그 아름다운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고 나니까, 우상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고 나니까 실로는 결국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폐허가 되어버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의 지금 도시 중에서 맨 먼저 수도를 먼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접경지대 남쪽 유다와 국경지대에 있는 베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회막에 있었던 술 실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네 번째 세겜. 이 세겜을 지금 이제 현지인들은 나블루스 그렇게 부릅니다. 지역적으로 보면은 동쪽에서 들어오는 도로, 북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도로, 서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도로, 이 세 개의 도로 중앙에 있는 곳이 바로 세겜이었다. 이 세겜이라는 지역이 좌측에는 그리심산이 있고 우측에는 에발산이 있고, 그러니까 두 산을 중심으로 중간에 끼어 있는 도시가 바로 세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요셉에 대한 또 이야기를 우리가 여기서 조금 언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이 베들레헴에 살면서 요셉을 이 세겜까지 보내게 됩니다. 베들레헴에서 세겜까지는 최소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왜 야곱의 아들들이 이 세겜이라는 지역까지 멀리 가서 양을 쳤느냐라는 것이죠. 유목민들은 뭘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초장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양과 염소가 먹을 수 있는 초목이 있어야 되나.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베들레헴의 유대 광야에서 치던 양들이 점점 점점 풀이 말라서 없어져서 자꾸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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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다가 육십 킬로미터 지점인 이 도단이라는 지역, 세겜이라는 지역까지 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시기적으로 건기의 마지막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신부를 구한 이유를 우리가 이 유목민의 풍습을 이해함으로써 여러분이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셉이 팔려갈 당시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집어넣었던 구덩이가 있는데, 그 구덩이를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일반적으로 물이 솟아오르는 것은 오아시스입니다. 그냥 솟아오르는 샘이죠. 여러분이 예루살렘에서 보았던 기혼샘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기혼샘. 일 년 내내 이곳은 물이 솟아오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런 오아시스가 많지가 않죠. 그래서 비가 올 때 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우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시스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을 받아서. 예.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이제 우물이 있는데, 그런데 이 물을 가두어 놓았던 구덩이라고 표현되어진 곳이 요셉을 집어넣었을 때 물이 하나도 없었어요. 비었어요.
그것도 곧 뭘 설명해 주고 있는가 하면은 그 시기가 건기의 마지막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겜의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율법이 선포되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가까이서 본 그리심산인데 이 그리심산은 상당히 높은 산이죠. 해발 팔백오십오 미터니까 반대편에는 에발산, 이 에발산은 나무가 좀 적은 그런 이제 산으로 어, 되어 있죠. 그래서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것이 세겜이라는 그런 곳인데, 바로 이곳에서 고대 사람들이 섬겼던 바알의 신전터가 발견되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그렇게 철천지 원수로 지내게 되었느냐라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북왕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로 포로로 붙들려가는 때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앗수르가 포로를 잡아가는데, 보통 이제 포로를 잡아갈 때 잡아가는 순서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왕족을 잡아갑니다. 왕족을 잡아가야 지휘체제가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잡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기술자, 장인들이죠. 왜냐하면 이들은 데려다가 기술자로 쓸 수가 있으니까, 경제적인 효과가 있으니까 장인들을 잡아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인들을 잡아가죠. 여인들은 주로 몸종으로 쓰거나 집안일을 하는 그런 이제 일을 하기 위해서 사용, 써, 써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제 데려가서 아무런 경제적인 효과도 없고 어째 보면은 밥만 축내는 사람들은 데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나 노인이나 그 다음에 이제 힘없는 사람들은 포로로 잡아가지 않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을 잡아간 앗수르가 어떤 정책을 쓰는가 하면은 그 주변 국가에 역시 이스라엘처럼 점령을 했는데 여러 나라를 점령하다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 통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사마리아 지역에다가 다 모아버립니다. 심지어는 죄수들까지 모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지역은 어떻게 돼요? 종족도 짬뽕이 되고 심지어는 범죄인들도 이곳에 와서 살게 되다 보니까 그것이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서로 피가 섞여버리는 혼혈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을 자기들의 선민에 대한 의식을 지금까지도 철저하게 가진 사람들이 유태인들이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의 혼혈이 이루어진 것을 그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 에스라 이런 때에 다시 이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축하려고 할 때 북쪽에 있는 이 사람들이 우리도 같이 하자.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혼혈된 피를 섞은 자들이 어떻게 이 거룩한 성전을 건축하는데 함께 할 수 있느냐, 못한다. 그래서 이제 그들을 포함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들은 포로로 붙들려 갔지만 우리는 이곳에 남아서 모세의 전통을 따라서 여호수아가 율법을 선포한 이 산에 이미 우리는 전통을 지켜온 사람들이다. 그런데 무슨 소리냐? 그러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에 우리의 성전을 짓겠다. 그래서 지어진 성전이 이 사마리아 산에 세워졌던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후예로, 사마리아인의 후예로 남아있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사마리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마리탄. 이 중턱에 모여 사는 사람들은 지금도 모세의 전통을 따라서 유월절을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들의 특징이죠. 그리고 이들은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만 근친 결혼을 하다가 보니까 점점 이제 종족이 소멸되어가는 그런 이제 상태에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 그리심산에는 약 사백 명 정도가 모여 삽니다. 유월절을 이 되면은 아침 일찍부터 이제 이런 길딱하게 생긴 물통에다가 물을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불을 피웁니다. 물을 끓이는 거죠. 양을 잡아서 털을 뽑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물 끓이는 작업부터 이제 아침에 가면은 이제 이 구덩이를 크게 여기저기 파서 거기다가 이제 이 나무들을 떼가지고 이것이 이제 불이 다 타고 나중에 시뻘건 숯이 되는 때가 언제인가 하면은 유월절 의식이 시작되는 오후 여섯 시 정도가 되는 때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있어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시고 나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의 시간 개념은 저녁 여섯 시부터 그 다음 날 여섯 시까지가 하루예요. 그래서 이 유월절 의식도 오후 여섯 시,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 바로 이 의식이 시작되어지는데, 이렇게 이제 사람의 숫자에 따라서 양을 제물로 잡을 양을 가지고 오죠. 사마리탄 중에 있는 대제사장, 그리고 사마, 사마리탄 지역에 있는 장로들이죠. 이들이 이제 모세의 전통을 따라온 사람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해가 뉘웃뉘웃치는 여섯 시가 되면은 이제 의식이 시작되어지는데, 긴 쇠에다가 양들을 이렇게 잡아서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껍질을 벗기죠. 껍질을 벗기고 내장은 내장대로, 그리고 손질을 해서 레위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장은 소금을 쳐서 숯불에 구워서, 고기는 또 그냥 구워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들이 먹게 되는 이런 의식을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기반을 둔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는 남쪽 유다보다 훨씬 더 부요하게 살았지만, 그러나 그 부요함 때문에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 우상을 섬긴 것이 결국 야훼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야훼를 떠나니까 거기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보다 백 년 먼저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그 부요함이 결국 그들에게는 불행이 되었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질 시대를, 황금 만능주의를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물질 따라가다가 보면은 물질은 좀 더 편하고 안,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좀 더 좋게 만들지 모르지만 그걸 따라가다 보면은 경계해야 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신앙인들에게 부요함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결단코 축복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신앙 무너지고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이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만 섬기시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유다 지파의 땅을 보시면은 산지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땅들이 척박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땅에서 유다 지파가 뭘 보고 살 수가 있느냐?
이 방송을 보시고 영상선교에 참여하실 분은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공 일일일 번을 눌러주세요.